있어요.
어, 예.
봐봐요, 님 봐봐요, 이거 봐봐요. 뭐 지었잖아요. 하면 녹화지.
어.
이거 영상, 아니, 녹화한다는 거예요, 지금 영상.
<laughs> 이산 뭐야?
이거 빨리.
어, 탔다.
어, 주민이다. 어, 님 나무다.
나무요?
자네 나무.
내 사랑 나무. 감사합니다.
자, 님 있잖아요.
네?
아까 전에 돈까지 합쳐서 그럼 따지면,
아, 맞다. 집에 있지? 맞다, 나 이거. 집에 있는데. 뭐지?
아, 그렇게 따지면 지금 치즈까지 다 합쳐서 이렇게죠.
공공, 공공공.
자, 그러면 잠깐만요. 지금 햄버거 따지면 그러면 이거 다섯 개. 다음에 자, 콜라가 이 콜라죠? 됐어. <coughs> 햄버거 팝니다. 햄버거요. 치즈버거, 그냥 햄버거, 콜라까지. 참기밥이 수제는 만난 맛은 야바까지. 응? 햄버거 사실래요, 님? 디씨 할인.
싫어요.
그래, 너 사지 마.
안 돼요.
치즈버거 천오백 원.
천오백 원.
아니, 치즈버거 삼천 원. 그냥 햄버거 천 원. 콜라 오백 원.
됐어요.
너, 야, 이거 본가 오천 원이다.
됐어요.
그래, 내가 팔지 뭐.
어차피 지금은 너와 나의 시대니까.
아, 그래? 진짜?
지금은 우리 둘밖에 없어요.
저 지금 저랑, 저 있잖아요.
네.
그, 저희랑 같이 경매하시는 분이 누구누구인지 알아요? 아직 안 달아놓은 건데, 이분, 이분, 그 다음에, 다크블럭님, 그 다음에 레드블럭님까지 저랑 같이 해요.
잠시만요. 그럼 저도
야, 그냥, 왜 그냥 막 그러지 마요.
아
저랑 같이 하고 싶죠?
왠지
저희 멤버 거의 다가 저랑 같이 하는데. 그러니까 아까 저한테 왜 그랬어요?
아, 아, 아 죄송해요. 그러니
한 번의 실수다니 난 받아들이지 않는다. 난 그렇지. 저는 이제, 응?
말을 다시 바꾸는 게 좋을걸. 뒤에 뒤로 돌아가거나.
뒤로 왜? 때려. 매니저님, 어? 하나 더 때려봐. 야, 때려봐. 나 지금 체력 무한이야.
응? 뭐 한다고?
체력 무한이야. 봐봐. 뒤짐. 되자. 경찰한테 가야지.
내 증거가 증거가 없잖아.
경찰관님!
그 증거가 증거가 없잖아. 증거가.
지금 매니저 있잖아.
어떡하지? 내 포기를 치워야 되나?
움직여봤자 소용없다.
아,
게레푸시대 베이커 바이커.
아, 안 돼.
자네는 사람을 죽였기 때문에
아, 안 돼. 아.
자네는 감옥에까지 석방이 기다리고 있다.
얼마 동안요?
백 년 동안 충분한 벌금을 내야 되고 벌금 한 세트를 줘야 된다.
나 저, 너, 저 사실 죽죠?
그게 바로 그게 깜빵이야.
나도 줄게. 아, 그래요?
응. 그렇지만 그자가 봐준다면 네가 모르지. 수고. 삑. 야, 이거 봐줄까?
됐어. 난 그냥 깜빵에서 살래.
그래? 야, 그거, 야, 그거 마지막 회차까지인데?
요즘 깜빵은 쌀밥도 준다는데. 요즘 깜빵은 쌀밥도 준다는데. 아하, 쌀밥이나 공짜로 먹어야지.
어, 그냥 계속 밴당하는 거야. 야, 근데 너 진짜 나랑 안 지내면 안 돼.
음, 할게요.
야, 그럼 일단, 어?
할게요.
나한테 한 세트, 나한테 그러면 위기만 줘봐. 아니야, 그냥 한 번 봐줄게, 너.
아니, 다 고마워요.
야신, 야, 너 나한테 진짜 잘해줘라. 안 해주기만 해봐, 이 자식이.
네. 그나저나. 뭐냐.
선생님 그냥 잘 지내요, 저랑. 야, 특별히, 야, 이렇게, 너무 내가 대단한 만주로 같은 사람인데. 야, 목소리가 왜 이러냐, 맨날.
몰라요.
자, 일단 좀 이따 끝낼 거야. 일단, 목소리 출연만 하시든가.
해설.
하는 척, 하는 척.
어?
이거, 매니저님 방송 보시면 되게 재밌겠다. 아, 나 오늘 지하철 타고 다녀야지.
아.
아, 맞아. 로또 해야지, 나 지금.
상대 로또 나도 할 거야. 너 뒤에 어디지? 난감, 난감, 난감.
로또 하러 가야지.
난감, 난감.
로또, 로또.
살려주세요.
어, 나 이제 운전 잘한다. 아, 맞다. 면허증 안 땄네. <laughs> 면허증 안 땄었어. 젠장할. 야, 잠깐만. 야, 너 그때 스샷 찍었잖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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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렇게 타는 거 스샷 찍었어?
예.
진짜? 솔직히 말해봐.
예.
진짜 찍었어?
예.
경찰에 신고해봐.
아니에요.
너 그러면 나 진짜 벌금 받아.
됐어요. 아까 정치줬잖아요.
진짜? 아, 맞다. 나. 나. 그치?
네.
우리끼리는 약간 친구가.
음. 근데
자, 나 이제부터 어. 하는, 그래, 하는 척만 계속해.
야, 면, 야, 면허 시험 때는 진짜 요즘 면허가 좋아서 내가 좀 돈이 많잖아.
예.
차가 좋은 걸 준단 말이야.
몰라요.
이게 바로 내가 이제 이 한 오 회차에서 십 회차만 되면 이 차를 얻는단 말이야.
예.
이게 바로 승용차인데 이 람보르기니 최소 이백사십 킬로미터 per hour를 속도로 가. 가다가 막 이래 이래. 자, 일단 이건 그냥 승용차야.
해봐요.
삼, 삼십 킬로미터밖에 못해. 짱. 잘 봐라.
이거까지요.
이게야, 이거.
음.
일단 지금 여기는 이거야. 운전시험. 자, 시작합니다. 오늘, 자, 좌회전. 그건 네가 알려줘.
좌회전.
우회전이야, 십새끼.
아, 맞잖아. 네가 그랬어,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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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알았어, 미안해. 욕하지 말자. 아.
지금 내가 지금 이 방에서 봐서 몰라.
람보르기니 같은 건 이런, 이런 속도로 간다니까, 막.
내가 지금 이 방에서 네.
이 정도 속도로 간다니까. 막. 이거보다 훨씬 더 빨라.
사고남.
야, 이거, 또, 쓰레기차. 이거밖에 못 감.
쓰레기차.
아, 벌써 끝날 때가 다 됐나?
롤러코스터.
죽빵, 칼빵, 선빵.
쭈빵, 날빵, 생일빵, 땀.
좋아요. 자, 이렇게 내리막길 좋아요.
어디 계세요?
오케이, 오. 삼십 킬로미터로 갑니다. 승용차 속도.
힘들어.
이게 바로 내가 원하는, 내가 한 다음 회차나 오 회차쯤에 나올 만한 승용차. 있는데, 얘 얻을 수 있어. 아, 그냥 나 오늘 이 차 살까? 그냥. 다음 회차에 아무래도 나 이 차 얻을 것 같은데.
그래요?
합격입니다.
어, 뭐지? 아까 박으셨잖아요. 다시.
그 바꾼 거? 내 속도 보여준 거랑 람보르기니 속도.
뭔 소리예요? 다시.
그거 속도 삼십 킬로미터밖에 안 돼. 그래서 와, 내가 그냥 보여준 거야.
네.
면허증을 다 넣었습니다. 다셨습니다. <laughs> 면허증 전용 안장.
아, 쿤님이요.
면허증 전용 안장. 잠깐만.
안녕까지 주셔야
한 세트 로또 해볼까?
저는 그냥 따라라란 따라라란딴
삼십 개만 질러야지.
치킨이야.
아, 어디 가시는 거야?
자, 이게 바로, 바로 이 면허증 그거지. 클릭을 하면 이게 면허증이 설치돼.
아까도 그러시지 않았어요?
아니, 클릭을 해야 돼. 그래야지 이렇게 면허증이 돼가지고 하면 이제 경찰에 안 걸린다는 그런 효과가 붙어. 이제 우리 그냥.
근데 아까 불법으로 다 다니지 않았어요?
응.
어?
이제는 돼.
아, 찍었어. 나 그거 말하지
자기가 찍어, 찍었어야 돼. 아, 변하구만.
아, 언제까지 가야 돼, 이거?
허, 유턴. 이런 걸 네가 스잘 찍었어야 되는데. 매니저님 막 영상 보면서 스잘 찍는 거 아니야? 티비로? 티비로, 오, 오, 하나! 어, 잠깐만. 스틸.
안 돼.
됐어. 버려. 응.
느려 빠졌구나.
내 차! 내 차!
따라라라. 근데 저는 이 차를, 이 차가 물을 탈 수 있다고 들었는데, 저는
이 차 무한대야. 무한대야. 라빠빠빠빠 신호등은 가다니게 무시해.
물로 한번 가봐요. 물로 한번 가봐요.
야스.
제 소원이에요.
자, 돈 줄 거죠?
물로 한번 가보세요.
물도 사잖아요.
아니에요.
응. 돼지 자동차 빨리 가자.
내가 하는
돼지 다모 아니 돼지 이오나 돼지 오토바이 Let's go.
어, 민들레.
어, 진짜 지하철이다. 응? 자, 여러분들 지하 왜? 잠깐만요. 아, 왜? 착하시군요. 아유, 저번에 지금 학교에서 민들레 씨앗을 줘서 범죄 지수가 올라갑니다.
뭐?
이벤트로. 아니, 아, 범죄 지수가 내려갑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 하면 제가 댓글에 대해서 컨텐츠 적어주시면 제가 한번 참고해서 매니저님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니저님, 이 영상 보시고 저한테 통화 거세요. 콜렉트콜 안 돼요, 씨. 자, 지하철 가볼까요? 네, 지하 터널일 수도 있고 지하철일 수도 있는데, 오, 지하철!
아, 좀 탔다. 아니, 나는 왜 이렇게 정말 못 빠져?
지하철 대박이다. 우와, 나 이제 타죠, 그냥.
아니, 니 못 버티고 있어.
오, 지하철에서 지하철이 있어.
어. 안 돼!
스틸.
방금 스피디라 그런다. 나는 도둑이야.
맞다, 나 여기 들어가려면 천 원 내야지. 천 원 냈어요. 자, 지하철 타고 가세요.
<laughs> 잠깐, 지하철이 자동차였어. 야, 쫓아갈까?
음, 잠깐만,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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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잠깐만, 뒤질 것 같다고. 됐다. 오, 좋아요.
아, 좋은 데까지 와버렸네.
자, 지하철 출발한대요.
안 돌아왔어.
지하철이 출발합니다. 지하철이 출발합니다. 오, 사, 삼, 이, 일.
응, 맞아, 또 나가자.
점프다.
아, 빨리 와.
지하철 내립니다. 지하철 도착.
아유, 아유.
드디어 다 왔네요. 근데 뭐 있지?
어, 배고프다.
밥 먹어, 쭈쭈.
우쭈쭈.
차는 제가 리필 가져가도록 하죠. 타단딴딴딴딴. 어, 여기 뭐죠? 저기 레스엠 어쩌저저.
아, 지하철.
오! 어? 된장. 저기요, 도와주세요! 어, 야.
예.
이렇게 이쪽에서 이쪽으로 왔어.
와.
저쪽으로 지하철 가야지. 갈아탈 수 있다니까. 지하철 출발합니다.
니로 빠졌네요.